주변에서는 제목에 대한 품평들이 어땠는지도 궁금하고 겨울의 빛이라는 작명을 하게 된 어떤 이유, 그리고 끝까지 이 제목을 지켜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 이야기를 좀 들려주시면 작품을 이해하는 데 조금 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처음부터 겨울의 빛이라고 제 시나리오를 완고를 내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계속 겨울의 빛이었고요. 사실은 이게 계속 겨울 배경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시나리오 단계에서는 했는데, 이게 제작 프로세스 중에서 겨울에 찍지 못하는 어떤 이슈들이 조금 있어서 가을로 불가피하게 배경을 바꾸게 됐고, 그 하나의 편린으로 엔딩에서만큼은 겨울을 꼭 담아야겠다 이런 고집을 부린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겨울의 빛이라는 제목을 지었을 때 너무 올드하다는 평이 많았고, 그리고 자연물로 계속 제가 영화의 제목을 지어왔는데 그런 것도 어떤 고집으로 비춰졌었나 봐요. 근데 저는 꽤 좋은 제목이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laughs> 들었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다른 분한테 제목 작명을 부탁해볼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기후 위기가 아주 글로벌한 어떤 이슈 같은데 감독님의 첫 작품이 나무, 그다음에 터, 그다음에 빛이 아니라 겨울의 빛이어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